저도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담배를 폈습니다. 미국 와서도 담배를 폈고 담배 끊은 지가 지금 한 25년 되는 것 같아요. 지금은 담배 피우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. 몇 년 전에 브레이브스 야구 게임을 보러 갔는데 애들하고, 요새는 그 야외 그 야구장에서 담배를 못 피게 합니다, 요새. 근데 몇 년 전에 앞에 앉은 여자가 막 담배를 피더라고요. 이게 이런 방안이 아니고 바깥이에요. 근데 그게 어떻게 괴로운지, 그렇다고 자리가 정해져 있으니까 갈 수도 없고, 하여튼 굉장히 괴로웠던 기억이 나는데, 담배가 아까 여기 저 영상에서도 그랬지만 cocaine이라는 거가 굉장히 강한 중독성을 갖고 있는 마약이죠. cocaine보다 담배 끊기가 더 어렵습니다. 그만큼 중독성이 엄청나게 강한데, 제가 듣기는 저보고 오늘 40분 동안 여러분들하고 시간을 보내고 내일 와서 또 40분, 맞습니까? 그렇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담배의 담배 끊기 어려운 점, 담배 해독 같은 거를 주로 말씀드리고, 내일은 담배를 끊는 방법이 있어요. 여러 가지가. 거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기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담배의 해독, 왜 담배 끊기가 어려운가, 여기서 지금 나왔잖아요. 근데 미국의 마크 트웨인이라는 유명한 사람이 있죠. 그 사람이 이런 소리를 했어요. 담배 끊기 아주 쉽다. 담배 끊기가 뭐 이렇게 어렵냐. 나는 1000번이나 끊었다. <laughs> 담배 끊기 아주 쉽죠. 다들 끊고, 그 문제는 그 다음에 또 피고. 근데 담배 끊기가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근데 미국 사람들 통계인데요. 아마 한국 사람들도 비슷할 거예요. 담배 피는 사람들의 30%는 담배 끊고 싶은 마음이 요만큼도 없습니다. 그런 분들은 이런 데 올 리가 없어요. 근데 담배 피시는 분들의 70%는 담배를 끊고 싶어 합니다. 그 70%의 반이요는 1000번 이상 끊어보신 분들이에요. 그리고 70%의 반은 이제 끊으려고 마음을 먹으시는 분들이고요. 그러니까 담배 끊기라는 거가 얼마나 어려우냐면요. 아무런 도움 없이 내 스스로 담배 끊겠다고 마음 먹고 담배 끊기로 결정하고서 성공률은 3 내지 5%입니다. 담배도 못 끊으세요. 그래서 어떤 특별한 조치를 해야지만, 여기 저 목사님은 99%라고 그러셨는데 저는 그 소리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. 내일 내가 처방약이니 이제 여러 가지 심리상담 같은 얘기를 주로 하겠지만은요. 그런 걸 다 하더라도 미국 사람 통계입니다. 성공률이 25%밖에 안 됩니다.
3 내지 5%예요. 아무것도 안 하고 내 스스로 한번 담배를 끊기를 원한다. 그래서 담배 끊기로 마음먹고서 성공한 사람이 3 내지 5%인 반면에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쓰고 약까지 처방받아서 한 사람들이 성공률이 25%입니다. 그러니까 담배 끊기라는 게 보통 보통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. 근데 그걸 알았으면 처음부터 안 폈을 텐데 사실 담배가 이 세상에 나온 지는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죠. 하여튼 그 얘기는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. 근데 문제는 이 담배 회사가 여태까지 요즘에 해서는 그런 소리 못하죠. 담배 그 해독을 다 이제 레이블에 붙이니까. 근데 전에는 담배를 피더라도 해독이 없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갖고 더 해독을 줄인다 그래서 low tar 그 담배를 만들어냈죠. 그러니까 레귤러 담배하고 low tar 담배하고 차이점 뭐냐면 레귤러 담배 한 대 필 동안 이건 세 대를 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담배를 더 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종이 하나 두고 그 다음에 필터가 또 나왔죠. 필터가 있으면 좀 보기 좋으라고 아니면 입에 물기 좋으라고. 근데 필터가 있으니까 담배를 더 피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담배 회사들은 이걸 옛날부터 알고 있었는데 그걸 다 감춰왔던 거죠. 그래서 그 sue에서 많이 졌죠. 근데 지금은 그게 일단락 됐지만은 이제는 담배 회사 믿을 수도 없고 미국 정부 믿을 수도 없고 이제는 각자가 담배를 끊는 데 대한 결심들을 하셔야 되는데 내일 거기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사실은 내일부터 끊겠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. 담배는 오늘부터 끊으셔야 됩니다. 오늘 바로 당장 이 시간부터 마음을 먹으셔야지 내일부터 끊겠다, 다음 주부터 끊겠다, 이건 안 통해요. 그러면 그게 5% 뚝 떨어집니다. 그래서 25%까지 올리시려면은 오늘 11월 12일이죠. 오늘이 2013년 달력에다 동그라미 가서 집에 가서 쳐놓으세요. 오늘부터 담배 끊기.
어저께부터 끊었습니다.
네?
어저께부터 시작을 했으니까.
그렇게 되셨어요.
예, 어저께, 예.
그러니까 담배는 내일부터 한다는 게 절대로 통하지가 않습니다. 담배 해독이 아까 여기 비디오에서 나오는데 니코틴을 빼서 혈액 주사를 하면은 뇌로 도착하는 시간보다 담배를 피는 시간이 더 빠릅니다. 담배를 피면 즉시로 뇌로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그 쾌감 때문에 담배를 피우는데 <clears throat> 우리가 여기서 금단 현상이라는 걸 갖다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. 쾌감 때문에 담배 피시는 것보다도 쾌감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담배를 안 피면은. 그게 이제 금단 현상이라고 그러죠. 이제 그 어떤 약에 중독이 돼 있을 때, 약품이나 물질에 중독이 돼 있을 때 그게 몸에 들어오지 않으면 안 들어옴으로써 생기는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기는데 그게 싫은 거예요. 담배를 펴서 기분 좋은 것보다는 금단 현상 때문에 담배를 피게 되는데, 저도 옛날에 담배 필 때 생각해보면 나도 모르게 담배를 꺼내서 입에 물고 있더라고요. 그런 적들 여러분들 다 있으시죠? 나도 모르게. 그러니까 내 몸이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. 금단 현상이 오니까 빨리빨리 그러니까 꺼내서 피워먹는 겁니다. 심하게 담배 피시는 분들은 밤에 자다가 일어나서 담배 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금단 현상에서 잠을 못 자는 거예요. 근데 니코틴 자체는 암을 유발하지 않죠. 니코틴은 암을 유발하지 않는데 담배 속에 약 800가지의 그 화학물질이 들어있다고 그러죠. 그 중에 타르라는 게 있는데, 타르는 이제 물질이 탈 때 생기는 건데, 그게 이제 아주 심각한 발암물질이 되는 거죠. 담배를 쏘는 암들이 우선 그 담배 연기가 지나가는 곳에는 암이 다 옵니다. 아까 여기도 나왔지만 설암, 혀, 또 입술에 오는 암, 인후, 기도, 폐에 오는 것도 말할 것도 없고, 담배가 지나가는 곳은 식도, 위암, 췌장암, 방광암, 모든 암이에요. 암이 한 200가지가 되는데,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담배를 써 인해서 오는 암이 모든 암의 30%입니다. 그러니까 음식을 잘못 먹어서, 운동을 안 해서, 환경이 나빠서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은요, 또 바이러스에 의해서 암이 생기는데, 담배를 피기 때문에 오는 암이 모든 암의 30%예요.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라 미국 국립암센터라고 있습니다. 거기서 아주 정확한 통계로 나온 겁니다. 모든 암을 다 이렇게 분류를 해봤더니 30%의 암이 담배로부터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담배를 끊는다는 거는 여러 가지를 떠나서 우선 그런 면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요. 담배를 핀다는 거가 <clears throat> 심리적인 요인도 많이 있지만요, 환경적인 요인도 많이 있습니다. 담배 피는 친구, 담배 피는 사람을 만나서 저 사람이 담배 피면 나도 담배 피죠.
그 심리적인 것보다는 그 주어진 환경에 맞아 들어가는 내 자신을 발견하는 거죠. 또 음식, 그러니까 밥 먹고 난 다음에는 담배 맛이 유별나게 좋죠. 그 심리적인 것보다는 그 환경, 그러니까 어떤 술자석에 갔다든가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담배를 핀다든가 그런 환경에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노력이 따라야 됩니다. 심리적인 거는 이제 내일 내가 더 말씀드리겠지만요. 우선 환경부터 내가 정리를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가 여기서 느끼는 우리 교포들에 대한 통계는 통 없는데 한국 사람들에 대한 통계는 이제 제가 얻어보면은 한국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술들을 제일 많이 마신대죠. 여자 남자 할 거 없이. 근데 술하고 담배는 같이 가잖아요. 특히 술자석에서 어느 한 사람이 담배 피기 시작하면은 나머지 사람은 너나 할 거 없이 그냥 다 전염돼서 담배들 피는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그 환경적인 요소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고 있으면은 그런 환경에서부터 벗어나려는 노력을 하는 거죠. 그렇다고 여태까지 사귀던 친구 다 멀리할 필요는 없지만요. 하여튼 그런 환경적인 요소를 우리가 잘 물리쳐야 되고, 저 지금도 생각나는데 옛날에 저 친구하고 우리 애가 둘이 있었는데 그 친구네 애들하고 그래서 한 차를 타고 플로리다 놀러 간 적이 있어요. 아니, 이 친구 담배를 피더라고요, 차 안에서. 그래 그걸 말리고 부탁도 해보고 그러는데 자기도 모르게 담배를 펴요. 그래서 이틀 동안 하여튼 굉장히 싸우면서 지나가던 생각이 나는데, 여러분들 담배 피시면은 집안에서 애들이 어떤 반응을 합니까? 요새 애들 가만 안 있죠. 아빠, 엄마, 담배. 그래서 담배를 바깥에서 피고 들어가잖아요. 근데 그 집에 들어가면 역시 또 홀대를 받습니다. 담배가 옷에 다 배었거든. 그러니까 예민한 사람들은 담배는 피지 않더라도 담배 핀 사람의 옷만 보더라도 담배 냄새가 나는 거예요, 실제로. 그래서 그런 홀대를 받는 입장에서도 벗어나려면은 옷을 벗고 담배를 피시든가 <laughs> 바깥에서 담배를 끊으시든가 그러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니코틴이 주범이에요. 담배에 수없이 많이 들어있는 그 여러 요소들 중에서 니코틴이 중독을 일으키는데, 니코틴의 중독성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코케인보다 더 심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니코틴에 대한 그 대치요법이 내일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, 니코틴을 대치시킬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강구를 하는 그런 니코틴 껌도 나와 있죠. 또 이게 패치 이렇게 붙이는 것도 나와 있죠. 하여튼 거기에 대해서는 더 말씀드리겠지만 네 가지입니다.
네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기억하고 가시면은 제 강의의 내용이 거기에 들어가 있는데, 첫째는 담배를 피운다는 것은 그것 자체가 병입니다. 담배가 어떤 습관이나 어떤 중독이라는 것은 뭐 병이지만은 습관이나 내 취미나 뭐 그런 걸로서 담배를 피는 게 아니라 담배를 피운다는 것 자체가 병입니다. 담배 피우는 병인데 그 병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병을 만들어냅니다. 제일 심각한 건 물론 암이죠. 근데 여러분들 사람이 늙어간다는 거는 뭘 의미하나요? 우선 저처럼 얼굴에 주름살이 생기고요. 머리카락이 빠지고 목소리가 전 같지 않고 행동이 굼뜨고 여러 가지 늙은 증상들이 나타나잖아요. 머리가 희고. 근데 그거는 눈에 보이는 노화 현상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노화 현상이 또 따로 있겠죠. 그게 뭘까요? 눈에 보이지 않는 노화 현상 중에서 여러 가지 우리가 들 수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심각한 거가 동맥경화입니다. 동맥경화의 가장 심각한 거가 심근경색증이라 해서 보통 심장마비 하는데 심장의 관상동맥이 막히는 거죠. 동맥경화 때문에 막힙니다. 그 다음에 뇌졸중, 그것도 동맥경화입니다. 콩팥으로 가는 동맥이 막혀도 신부전증, 그것도 동맥경화입니다. 노화라는 거는 동맥이 단단해진다는 소리입니다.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근데 나이를 먹어가면서 동맥경화를 더 빠르게 촉진시킬 이유는 하나도 없는 거죠. 동맥경화는 그냥 저절로 오는 게 아니라 고혈압 갖고 계신 분, 당뇨병 갖고 계신 분, 고지질, 콜레스테롤이요. 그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나는 혈압도 괜찮고 당뇨병도 없고 콜레스테롤도 없으니까 난 그래도 담배 펴도 돼. 그냥 담배 피셔도 돼요, 사실은. 근데 만약에 고혈압 갖고 계시고 당뇨병 갖고 계시고 고지질 갖고 계신 분들로서 거기다 운동까지 안 하시고 혹시 이렇게 배를 만졌더니 배가 이렇게 잡혀지잖아요. 비만증이 있으시고 거기다가 담배까지 피시면 동맥경화는 빨리 촉진됩니다. 무지무지하게 빠르게.